그동안 서울에서 아이를 낳으면 첫째아와 둘째아의 출산축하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출산을 장려하고 아이의 출생을 축하하는 차원이었는데요. 앞으로는 받을 수 없는 지역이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출산축하금의 지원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금천구에서 첫째아와 둘째아를 낳으면 출산축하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집행부가 의회에 제출한 개정안대로 첫째아와 둘째아 출산 시 지급하던 출산축하금의 근거 조항을 삭제하는 내용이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은 첫째아와 둘째아의 출산축하금을 자치구별로 지급하지 말고 셋째아와 넷째아만 자율적으로 지급하기로 한 서울시 구청장협의회 결정에 따른 거라고 말했습니다. 대신 앞으로는 200만 원의 첫만남이용권이 지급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국가와 자치구가 아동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이용권을 지급할 수 있는 근거 조항이 지난해 12월에 신설된 겁니다. 이용권의 매칭 비율은 국비가 44%, 시·구비가 각각 28%입니다. 다만 첫만남이용권이 지급된다고 해서 서울의 모든 자치구에서 첫째아와 둘째아의 출산지원금 지급을 중단하는 건 아닙니다. 일례로 강남구와 중구에선 첫째아와 둘째아를 출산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금천구 출산축하금의 지원 기준을 개정하는 안엔 셋째아 출산에 따른 지원 금액을 줄이는 내용이 포함돼 있었지만 상임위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영희 의원 등이 삭감에 반대하면서 결국 개정안은 셋째아의 출산축하금을 조정 없이 유지하는 걸로 수정 통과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